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의 소리 민주어린이 기자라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 플래카드를 하나 보니까 시민 안전을 위협하는 KTX 민영화 음모라는 말이 써 있는데요. 왜 민영화가 시민의 안전을 위협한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?
예, 이 철도는 차량과 운전, 전기 신호, 시설 이 모든 부문이 유기적으로 잘 결합돼서 통합 운영되어야지만 철도의 안전이 지켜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노선은 민간 재벌이 운영을 하고 또 이 노선은 또 다른 노선은 공기업이 운영을 하고 이렇게 한 노선에 이 복합적인 운영자가 철도를 운행하게 되면 서로 간의 의사소통과 이 정보 교환의 불일치로 인해서 사고와 고장이 빈발할 수밖에 없습니다. 또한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것을 긴급하게 대처하지 못해서 대형 사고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사고가 났을 때 그러면은 뭐 경찰이 말하듯이 뭐 우리 구역이 아니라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이런 식으로 이쪽 책임 전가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?
예, 그렇죠. 영국 철도가 민영화한 이후에 대단히 사고가 많이 발생했습니다. 1991년도 패딩턴역에서 열차 사고로 한 4, 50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이 됐는데요. 이 철도를 민간 자본에게 팔아버리게 되면 민간 자본은 목적이 이윤 추구입니다. 이 철도의 공공성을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. 영국 철도 같은 경우 민영 철도로 옮겨진 뒤 이후에 이 시설 유지보수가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이유로 시설 유지보수 신호체계에 대한 보수를 하지 않아서 끊임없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이 노선은 우리가 해야 될 노선이 아니다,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계속해서 법적 분쟁만 자주 발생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.